안녕하세요, 머니스테이지입니다. SCHD 천주를 모은 영상이 십만 조회수를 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의 댓글에 SCHD 투자할 거면 땡땡땡에 투자하라는 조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영상의 댓글 중에서 SCHD 투자자로서 가장 인상 깊었던 댓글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백 주를 모았더니 포모를 얻었습니다 라는 댓글이었는데요. SCHD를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공감하실 거라 봅니다. 그만큼 SCHD가 관심이 많은 이티에프이자 아쉬운 이티에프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SCHD가 만능 이티에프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성장주 이티에프와 함께 투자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년간 SCHD와 함께 성장주 투자를 한 결과를 공유드리고, 그리고 SCHD와 큐큐큐의 최적의 조합은 몇 대 몇인지 한번 말씀드릴 테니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되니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도파민이 터지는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나스닥 백입니다. SCHD와 같은 기간에 투자한 나스닥 백의 수익률은 무려 칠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이 기간 SCHD의 투자 수익률은 칠 퍼센트인데 무려 열 배에 달합니다. 결과론적인 이야기지만 그냥 나스닥만 살 걸 그랬습니다. 저는 직투 계좌에서 qqq, 큐엘디, 큐큐큐엠, 티큐큐큐 이렇게 네 가지 종목과 절세 계좌에서 미국 나스닥 백 이렇게 모아오고 있습니다. 직투 계좌에서 수익이 엄청 높은데요. 그 이유는 직투 계좌에서 조금 더 일찍 투자했고 레버리지 상품이 섞여 있어서 그렇습니다. 절세 계좌는 매월 적립식으로만 사 년간 소액을 모아오기만 한 수익률입니다. 제가 해외 주식을 처음으로 추천받았던 것이 수익률이 가장 높은 큐큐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나스닥 백을 한 배로 추종하는 큐큐큐를 샀었습니다. 그런데 두 배짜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짜릿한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두 배로 추종하는 큐엘디도 샀습니다. 그런데 또 세 배짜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티큐큐큐도 샀습니다. 라오님의 무한매수법 그런 것도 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니 되게 용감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더 이상 성장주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모으진 않습니다. 깊은 하락도 견딜 수 있고 도파민을 좋아하는 전형적인 한국인 투자자분들에게 알맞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마 QQQ 하나의 종목만 계속 투자해왔다면 몇 번의 위기 때 매도해서 이러한 수익률은 없었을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저를 구해줬던 건 그나마 하락이 덜했던 슈드였습니다. 슈드를 투자했기 때문에 큐큐큐도 팔지 않고 계속해서 투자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슈드와 가장 궁합이 좋은 이티에프가 바로 큐큐큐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슈드에 올인하지 마시고 큐큐큐를 같이 투자해 가시면 오백 주, 천 주를 모으고도 포모를 조금 덜 겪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주위에 미국 주식을 시작한다고 하면 무조건 추천해줄 S&P 오백입니다. 저는 미국 주식 이티에프를 큐큐큐부터 시작했지만 S&P 오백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S&P 오백보다는 슈드가 더 취향에 맞아서 직투는 하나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안정성과 성장성을 모두 잡을 수 있는 이티에프이다 보니 절세 계좌에서 꾸준히 월 적립식으로만 모아오고 있습니다. 현재 수익률은 삼십칠 퍼센트 정도 수준인데요. 나스닥보다는 수익률이 낮지만 꾸준히 안정적인 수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만하면 사실 S&P500 한 종목만 사고 현생을 사는 것이 더 현명해 보이지만 사람의 욕심이란 끝이 없습니다. 무색무취인 S&P 오백이 지겹게 느껴질 때가 분명히 올 겁니다. 배당주가 더 좋아 보이고 성장주가 더 좋아 보일 겁니다. 이때가 고비인데 저는 이 고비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S&P 오백에서 배당이 조금 나오긴 하지만 현금 흐름을 중요시하는 제 성향과는 슈드가 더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제가 몇 년간 투자하다 보니 배당이라는 현금 흐름이 제 삶에 꽤나 큰 원동력을 가지게 해줬습니다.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경험, 내가 일하지 않아도 수익이 발생하는 경험 등은 투자에 대한 갈증을 더 키웠는데요. 그래서 더 절약하고 더 열심히 일해서 자산으로 계속해서 바꿀 수 있게 해줬습니다. 만약 주식 투자가 처음이시라면 S&P 오백에 투자하셔서 일정 목돈을 만드신 다음 다른 종목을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대망의 국민 욕받이 이티에프 슈드입니다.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도 욕을 엄청 먹는 부동산들이 있는데 이상하게 가격은 오르는 곳을 역세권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슈드를 주식계의 역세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슈드 이티에프를 투자하면 정말 큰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주위에서 슈드보다 좋은 이티에프를 알아서 공부하셔서 알려줍니다. 슈드의 단점을 일일이 이야기해 주시기도 합니다. SCHD 배당금이 작다, 슈드와 큐큐큐의 장기 투자는 비교해보고 투자하는 것인지, 이렇게 SCHD 장기 투자의 위험성에 대해서도 경고해 줍니다. 얼마나 좋은 이티에프입니까? 덕분에 저도 비교해보고 공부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한국 투자자분들이 조금 재밌는 걸 하나 말씀드리면 최근 일 년간 순매수 일 위, 이 위가 테슬라, 일 배, 이 배 레버리지 상품인데 순매수 삼 위가 슈드입니다. 그 누구보다 도파민을 좋아하지만 한편으로는 슈드와 같은 노잼 배당 성장 주식들을 많이들 사신다는 겁니다. 슈드의 최근 실적이 좋지는 않지만 국내 투자자분들에게 관심도는 아직도 유효한 것 같습니다. 잠깐 이 순매수 결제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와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증권정보 포털 세이브로라고 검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오른쪽 위 국제거래를 누르시고 종목별 탑 오십을 누릅니다. 그리고는 결제금액 기준 세부 구분을 순매수 결제를 선택하신 후 조회 기준일을 원하는 날짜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국가는 미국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러면 최근 일 년간 한국 투자자분들의 순매수 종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SCHD 직투로 사천, 절세 계좌로 이천 정도에서 약 육천만 원 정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제 궁극적인 목표는 현금 흐름이기 때문에 슈드의 비중이 가장 높은데요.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수익률을 기준으로 한번 계산해보면 슈드와 큐큐큐를 어떠한 비중으로 섞어도 연평균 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많은 고민 마시고 슈드와 큐큐큐를 반반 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입니다. 이렇게 제가 몇 년간 투자하고 있는 QQQ, SPY, 슈드의 투자 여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개별 종목이 아니라 이렇게 이티에프에만 투자했는데도 수익률이 꽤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운 좋게 들어가서 수익률이 좋은 거 아니냐고 할 수 있겠지만 그때도 고점이라고 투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에도 저는 매도하지 않고 꾸준히 매수해왔습니다. SCHD, QQQ, SPY 아무거나 다 좋습니다. 이 세 개 중 아무거나 두 개 고르고 오십 대 오십으로 모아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슈드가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오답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본주의 시대에 투자를 일찍 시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 퍼센트의 수익률은 일 년만 빨리 투자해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간단하다. 시간을 친구로 만들고 복리를 활용하라. 하루빨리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머니스테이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